대리점에서 보증보험사 문제로 개통 안됩니다. 소리 듣고 나오셨죠? 그거 뚫는 방법이 있습니다. 휴대폰 대리점에 갔다가 고객님, 보증보험사 문제로 개통이 안 되시네요. 라는 말 듣고 얼굴 빨개져서 나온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통신 요금이 조금이라도 연체된 분들이라면 이 개통 거절에 대한 공포가 정말 크실 겁니다. 오늘 제가 업계 비밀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통신비 미납이 있으면 정말 할부 개통이 불가능할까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우선 원리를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백만 원짜리 최신 폰을 할부로 살 때 통신사는 여러분을 믿는 게 아니라 서울보증보험을 믿고 기기를 줍니다. 대한민국 성인이라면 보통 육백만 원 정도의 보증 한도가 있는데 통신 연체가 발생하면 이 한도가 전산상에서 지급 정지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일반 대리점 전산에서는 그냥 개통 불가라고 뜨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전문가는 우회로를 봅니다. 첫째, 미납이 있어도 보증 한도가 전액 잠기지 않고 일부 살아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자투리 한도를 활용해 저가 단말기를 공략하는 방법이 있죠. 둘째, 통신사마다 연체 정보를 공유하는 시점이 다릅니다. 아직 정보가 넘어가지 않은 타 통신사로 이동하면서 개통하는 타이밍 싸움이 가능합니다. 셋째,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바로 스토어팡을 활용하는 겁니다. 혼자서 끙끙 앓으면 답이 안 나옵니다. 스토어팡은 여러분의 미납 내역과 보증 한도를 정밀 조회해서 현재 상태에서 개통 가능한 최적의 기기와 요금제를 찾아냅니다. 무엇보다 스토어팡의 핵심은 당일 현금 지급이죠. 개통이 성공하면 받게 되는 현금 사은품으로 밀려있던 통신비를 납부해서 연체를 풀어버리면 됩니다. 이게 바로 선순환 구조입니다. 미납 때문에 폰도 못 쓰고 본인 인증도 안 돼서 답답하셨죠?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지레짐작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모르는 개통의 길은 반드시 있습니다. 가장 안전하게 개통하고 현금까지 챙겨가는 방법? 스토어팡 전문가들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내 보증 한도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카톡 하나만 남겨주세요. 돈 드는 거 아니니 부담 갖지 마시고요.